모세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은 죄악으로 변질되고 죄악으로 가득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새 이스라엘 왕으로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12제자를 선택하시고 그 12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죠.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자, 새로운 이스라엘, 12제자를 통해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꿈꾸고 그 다음에 교회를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시는 그 진짜 목적이 뭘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꿈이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꿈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12 제자들은 세상 사람과 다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교회도 우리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상과 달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소수이기 때문에 12 제자들은 또 2000년 전 교회들은 가난해질 수도 있고 굶주릴 수도 있고 슬픔을 가질 수도 있고 미움받을 수도 있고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공격을 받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복음 전파를 멈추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핍박과 아픔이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의 이 복음을 끝까지 선포하라. 왜냐하면 그것이 바른 길이고, 왜냐하면 그것이 복받는 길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고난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멈추지 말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교회, 그런 소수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상에서는 부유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사람, 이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부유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그 사람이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커다란 상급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 거죠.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는 것은 이 땅에서 고난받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상급이 있다는 것을 알고 묵묵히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 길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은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유혹과 핍박을 이겨내고 그리스도와 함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진리의 길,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